네, 현대자동차그룹이 사업구조 개편을 통해서 순환출자 구조 문제를 해결한다고 밝혔었죠. 자, 이 개편안에 대해 미국계 행동주의 헤지펀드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반대를 표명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뉴스룸에 나와 있는 주윤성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현대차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에 대해서 엘리엇이 반대에 나섰다고요.
네, 엘리엇이 현대차그룹에 지시한 제안서를 공개하면서 현대자동차와 현대모비스를 합병하고 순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배당하라고 촉구했는데요. 이전에도 엘리엇은 현대자동차그룹의 지분을 일조 원 이상 보유하고 있다면서 현대자동차그룹의 구조 개편 과정에 개입하겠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네, 일단 현대자동차그룹이 지배구조 개편안을 발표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엘리엇의 개입을 반대하고 받고 있는데, 자, 이선, 이런 현대차 자동차그룹이 지배구조 개편안을 발표한 과정부터 먼저 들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현대자동차그룹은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순환출자고리를 해소하라는 지속적인 압박을 받아왔는데요. 현대자동차는 순환출자 해결안으로 부품 계열사인 현대모비스를 지배회사로 만들어 순환출자 구조를 해소하는 지배구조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개편안이 완성되면 순환출자고리는 모두 끊어지지만 주주인 엘리엇은 개편안이 아직 부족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엘리엇이 현대자동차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고 밝힌 겁니까?
네, 엘리엇은 현대자동차그룹이 마련한 이 지배구조 개편안에 대해서 현대자동차그룹의 기존 지배구조 개편안은 소액주주들에게 돌아갈 이익이 분명하지 않다면서 순환출자고리를 해소하는 것만으로는 기업 경영 구조가 개선됐다고 보긴 부족하다고 지적했는데요. 현대자동차와 현대모비스 간 합병을 통해서 지주사를 만들면 경쟁력 있는 글로벌 완성차 제조사가 될 것이라며 현대차와 모비스가 합병을 통해 지주회사로 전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합병 이외에도 또 다른 요구사항들이 포함됐다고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이건 어떤 요구들이었습니까?
네, 엘리엇은 현대자동차와 현대모비스의 합병과 함께 배당 지급률을 순수익 기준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개선하고 또 이사회 구성도 다국적 회사 경험이 풍부한 사외이사 세 명을 추가 선임해야 한다고 요구를 했는데요. 이 요구를 전한 것으로 방금 알려졌습니다.
네, 현대자동차그룹의 입장에서 보면 이 사드 보복으로 인한 이슈가 가라앉자마자 이 또 다른 암초를 만난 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 이러한 엘리엇의 요구에 대해서 현대자동차그룹은 또 어떤 입장을 내놓습니까?
네, 현대자동차 측은 엘리엇의 경우 현대자동차의 지배구조 개편에서 소외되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한다면서 엘리엇을 포함한 국내외 주요 주주 및 투자자들에게 사업구조 개편에 대한 취지와 당위성을 설명하고 지속적으로 소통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현대차그룹의 이 지분을 일조 원 이상 보유하고 있는 엘리엇이 앞으로 현대자동차그룹의 경영에 간접적으로 목소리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의 설득이 엘리엇을 납득시킬 수 있을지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윤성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